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물에게 먹이를 주고 만질 수 있는 대전의 한 체험형 동물원에서 대형 뱀과 사진을 찍던 아이가 뱀에게 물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동물 체험장이 공포로 뒤덮였는데 피해 부모는 안전에 대한 동물원의 어떤 안내도 없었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6살 A양은 부모와 함께 대전의 한 체험형 동물원을 찾았습니다. 즐거웠던 한때는 대형 뱀과 함께 사진을 찍는 체험이 끝날 무렵 뱀이 A양의 손을 물면서 순식간에 공포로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하고 이제 사진을 찍고 자 이제 나오자 하고 인사하고 저는 카메라를 딱 내리는 찰나에 아이가 소리를 깍 질렀고,
체험관은 순서를 기다리던 아이들의 울음소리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바로 옆엔 사육사가 있었지만 곧바로 뱀의 입을 벌리진 못했고 상황은 수분간 계속됐습니다. 길이 2m의 성체 버미즈 파이톤입니다. 독성은 없지만 턱힘이 강해 한 번 물리면 성인 남성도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주변 사람들까지 나서 뱀의 입을 벌리며 상황은 마무리됐지만 이 사고로 A양의 오른손엔 여전히 깊은 상처들이 남았고 A양은 부모와 떨어지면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A양의 부모는 위험성에 대한 동물원과 사육사의 안내가 전혀 없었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이런 건 위험하니 아이들을 뭐 이렇게 좀 부모님들이 조금 더 케어를 해주세요라든지 그런 고지나 안내사항은 전혀 듣지 못했어요.
체험형 동물원들의 전시동물들은 열악한 환경과 사람들로부터 노출 빈도가 높아 스트레스로 인한 돌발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고 인수공통 감염병에 대한 우려도 제기됩니다. 동물원 측은 유감을 표하며 파충류 먹이주기와 교감 체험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저희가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파충류관은 체험관으로, 전시관으로 저희가 탈바꿈할 거고 매뉴얼을 좀 더 촘촘하게 해서 저희 이제 직원 교육을.
체험형 동물원에 대한 인기만큼이나 안전사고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국제유가와 원자재에 이어 파업에 따른 물류 비용이 치솟으면서 밥상 물가를 비롯해 생활 물가 전반이 크게 올라 서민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방선거로 억눌렸던 공공요금 인상도 가시화되면서 물가 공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진석 기자입니다.
대전 중구의 대형 농산물 유통매장 농산물 매대입니다. 장보기에 나선 주부들은 물가가 많이 올라 물건을 쉽게 고르지 못합니다.
장을 자주 안 봐요. 그냥 큰 마트 안 가고 그때그때 사 먹어요. 조금씩 예전에는 큰 마트를 많이 가서 이렇게 대량장을 많이 봤으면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필요한 것만 사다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국제 곡물 가격이 급등한 데다 최근에는 가뭄으로 인한 농산물 작황 부진으로 1년 전에 비해 양파는 70%, 배추 45%, 감자 60%, 수박 20%가 올랐습니다.
축산물도 수입 소고기 30%, 돼지고기 21%, 닭고기 16%가 올랐으며 통계청이 집계한 가공식품 73개 품목 중 69개 품목 가격이 1년 전에 비해 크게 급등했습니다. 밥상 물가가 가파르게 치솟으면서 최근 농협에선 산재 농민들에게 제가격을 주고 매입한 농축산물을 20에서 50%까지 싸게 판매하는 행사도 시작했습니다. 농협 측이 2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손해를 보전하는 방식입니다.
농가에는 제가격을 드리고 농협 자체 예산을 투입하여 신선하고 안전한 농산물을 저렴하게 공급하여 소비자 가계경제에 도움이 되도록 행사를 지속적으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치솟는 물가를 잡기엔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충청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 선을 돌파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주머니 사정에 빨간불이 켜졌는데 세계 시도 모두 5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올 초부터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기름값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면서 공산품 가격도 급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방선거로 억눌렸던 가스요금도 다음 달 또 오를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전기료를 비롯한 공공요금도 줄줄이 오를 전망이어서 서민가계의 주름이 깊어질 전망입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대전, 세종, 충남 곳곳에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단비에도 가뭄 해결엔 크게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번 강수량은 금산 5.3mm, 대전 세천 5mm, 계룡 3.5mm, 세종 1.1mm 등에 그치고 있습니다. 농어촌 공사에 따르면 충남도 내 저수율은 평균 43.3%로 69.2%인 지난해에 크게 못 미치고 있다며 특히 대산공단의 공업용수를 공급해온 서산 대호호 저수율은 25.3%, 당진 삽교호 33.2%에 머물렀습니다. 농업용수 해결을 위해 금강공주보가 내일부터 5년 만에 담수를 시작하지만 당분간은 가뭄을 해결할 만큼 비 소식이 없어 농업용수와 공업용수 부족은 물론 수돗물 제한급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달 하순부터 가뭄이 점차 완화돼 7월이 돼야 해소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2차 발사를 앞두고 내일 발사대로 이송됩니다. 누리호는 내일 오전 7시 20분부터 1시간에 걸쳐 수평인 상태로 조립동에서 발사대로 옮겨지며 점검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면 항공우주연구원은 발사관리위원회를 열어 모레로 예정된 누리호 발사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당초 누리호는 오늘 오전 발사대로 옮겨질 예정이었지만 나로 우주센터에 강한 바람이 불고 있어 발사대 기술진의 안전을 확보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이송과 발사 일정을 하루씩 늦추기로 했습니다.
장미나 튤립 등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꽃들은 대부분 유럽이 원산지로 우리나라도 비싼 로열티를 내고 종묘를 수입하는데요. 국내산 자생꽃을 품종 개량하거나 외국산이지만 우리 기술로 진화시킨 꽃들이 국립세종수목원에서 선보여 세계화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전국에 내놓으라는 화훼 전문가들이 오랜 연구 끝에 선보인 꽃들을 품평하는 자리. 국민적 관심이 높은 정원식물 국산화를 위해 무려 230여 종이나 출품됐습니다. 들녘이나 산속에서 자라던 국내 자생꽃들이 품종 개량을 거쳐 재탄생했고 외국산 꽃들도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해 공개됐습니다. 품평단의 압도적 지지를 받은 우리 꽃 부채붓꽃은 줄기가 흰색과 초록색이 어우러져 스노우 윈드라는 별칭으로 불립니다. 풍성한 이미지를 벗어나 아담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제주 수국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수수한 듯 은근하게 화려한 꼬리풀까지 이번에 새로 등단한 아이돌급 자생화들입니다. 외국산인 장미도 국내 품종으로 개발됐는데 꽃이 여러 빛깔을 띠면서 신비롭습니다.
4,300여 종의 우리나라 식물이 전국 산야에 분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의 아름다움을 찾기 시작하면 세계적인 그 품종도 나올 것이다.
이름마저 정겨운 우리 자생식물들도 발굴했습니다. 푸르른 싱싱함이 묻어나오는 지오줌풀, 풀 사이 수줍게 노란 꽃들이 고개를 내민 애기 기린초, 쌀이 눈을 뿌린 듯한 모습의 너도 개미자리, 노란 꽃들이 3단으로 피어 선비의 기품을 보여 정원식물 후보에 오른 섬말나리까지 다들 여느 다육식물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우리 자생꽃과 식물 그리고 우리 기술로 품종을 개발한 것을 한데 모아 소담하게 한국식 정원도 만들었습니다. 꽃과 식물, 거기에 정원까지 전부 세계화를 염두에 두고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나라의 좋은 식물들의 혈통을 섞어서 정말 세계적인 아름다운 정원식물들을 만들어낼 때가 됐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가지시는 이 정원식물 전시 품평회가 그런 소중한 시작이고.
네덜란드와 같은 신흥 화훼 강국을 꿈꾸며 올해로 두 번째를 맞는 정원식물 전시 품평회는 오는 26일까지 국립세종수목원에서 계속됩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최민호 세종시장 당선인이 금강 세종보는 도심 내 침수 공간 마련을 위해 4대강 사업 이전에 수립된 계획에 따라 설치된 시설인 만큼 존치하는 게 맞다고 밝혔습니다. 최 당선인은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 방문에서 세종보가 해체되면 호수공원 등의 수량과 수면적 감소로 삶의 질이 떨어지고 수력발전 중단과 용수 부족 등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국가물관리위원회는 금강의 자연성 회복과 수질 오염 방지 등을 위해 지난해 1월 세종보 해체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상래 행복청장은 행복도시 기본개발계획상 세종시의 수중보 설치가 포함된 것이 맞다며 환경부와 함께 관련 사항을 면밀히 살피겠다고 답했습니다.
화물연대 총파업이 8일째를 맞이하면서 산업 전반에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총파업 영향으로 시멘트와 레미콘 공장 가동이 멈추면서 건설 현장에서 공사가 중단되는가 하면 현대제철 당진제철소도 18,000톤의 제품 출하가 중단되는 등 당진 철강업계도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산 대산 석유화학단지 피해는 눈덩이처럼 커져 LG화학은 야적 물량이 적재량을 초과해 3만 톤에 이르고 있으며 롯데케미칼도 공장 내 도로까지 제품을 쌓아두고 한화토탈에너지스도 일부 공장 가동을 중단해야 할 처지입니다. 당진 평택항의 컨테이너 보관 비율인 장치율도 70%까지 오른 가운데 차량 운행을 방해한 화물연대 조합원 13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 곳곳에 비가 내렸죠. 빗길 교통사고의 치사율이 일반 사고에 비해 최대 3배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 만큼 장마철을 앞두고 무엇보다 타이어 상태를 미리 점검해야 하는데요. 빗길에서 마모된 타이어가 얼마나 위험한지 김건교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물이 고인 곡선도로에서 시험했습니다. 마모된 타이어를 낀 차량은 물웅덩이 구간에서 미끄러지면서 주행로를 벗어나지만 새 타이어 차량은 별 무리 없이 곡선로를 빠져나옵니다. 제동거리 시험에서도 확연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젖은 도로에서 시속 100km로 달리다 급 제동했을 때 새 타이어 차량은 50m를 더 간 뒤 멈춰선 반면 마모된 타이어 차량은 80m나 미끄러집니다. 마모된 타이어는 배수 능력이 낮아서 물 위에서 미끄러지는 수막 현상으로 제동거리가 길어진 건데 이는 고속 주행할 때 더 심화됩니다.
수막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 마모 타이어의 경우 제동거리가 50% 이상까지 증가해서 이제 차를 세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였고요. 그리고 이제 핸들 조향을 할 때도 조향이 잘 되지 않고.
이 때문에 타이어는 마모 한계선 아래로 닳기 전에 교체를 해야 합니다. 마모도는 100원짜리 동전을 타이어 홈에 끼워보면 알 수 있는데 세종대왕 모자 삭같이 보이면 마모, 안 보이면 정상입니다. 여름철에는 공기가 팽창해 타이어 공기압을 5에서 10% 낮춰야 한다는 속설이 있지만 공기압이 낮으면 오히려 열이 많이 발생해서 타이어가 터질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또 빗길에서는 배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적정 공기압보다 낮은 공기압 상태에서 주행을 하게 될 경우 이제 타이어의 변형이나 파괴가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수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빗길에서 좀 더 위험한.
전문가들은 빗길 교통사고 치사율이 맑은 날에 최대 3배나 높은 만큼 빗길에서는 평소보다 20% 이상 감속하고 차간거리 또한 2배 이상 확보할 것을 주문합니다. TJB 김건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중단된 세종고속 시외버스 터미널과 인천국제공항 간 인천공항버스 운행이 다음 달 1일부터 재개됩니다. 인천공항버스는 세종터미널에서 매일 오전 4시 첫 차를 시작으로 하루 왕복 5차례 운행되며 세종터미널에서는 오전 4시, 인천공항 제2터미널에서는 오전 8시 35분 첫 차가 출발합니다. 요금은 세종터미널에서 인천공항 구간이 22,800원이고 정부 세종청사에서 인천공항은 22,200원으로 승객 추이에 따라 운행 횟수가 늘어날 예정입니다. 불필요한 보고와 업무 떠넘기기, 부실한 인수인계 등이 대전시 조직 문화의 문제점으로 분석됐습니다. 대전시가 지난 3월부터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을 통해 조직 문화를 진단한 결과 이 같은 문제의 원인으로는 보고 관행 답습과 업무량 과중, 인수인계 시간 부족, 신규 직원 실무교육 미흡 등이 꼽혔습니다. 능률협회 컨설팅은 보고서 작성 주체와 보고 방법의 재검토, 불필요한 사업 폐지 보고회 개최, 인수인계 주간 설정 등을 조직 문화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만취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 7명의 사상자를 낸 국토교통부 서기관 A씨가 구속돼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A씨는 지난 4월 7일 밤 9시 반쯤 술에 취한 채 운전을 하다 세종시 금강보행교 인근에서 마주오던 차와 부딪혔습니다.